고령군 농업기술센터는 지난 23일 샤인머스켓 재배 농가를 대상으로 이론교육과 현장 컨설팅을 병행하며 고품질 생산 역량 강화에 나섰습니다. 이날 행사는 농업기술센터 대강당에서 열렸으며, 교육 후에는 ‘아임샤인’ 브랜드의 첫 출하 농가인 김명규 농가에서 현장 컨설팅이 이어졌습니다. 이날 행사는 농업기술센터 대강당에서 열렸으며, 교육 후에는 ‘아임샤인’ 브랜드의 첫 출하 농가인 김명규 농가에서 현장 컨설팅이 이어졌습니다. 이번 교육에는 상주시 농업기술센터의 정도욱 농촌지도사가 강사로 초빙되어 샤인머스켓의 생장조정제 적기, 적량 처리의 중요성, 그리고 화수정리 시 유의사항 등에 대한 전문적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특히 생장조정제를 부적절하게 사용할 경우 나타날 수 있는 탈립이나 약해 현상 등 문제점과 이를 예방하기 위한 1차, 2차 처리 시기의 핵심 사항을 구체적으로 설명해 호응을 얻었습니다. 교육에서는 광량 부족에 따른 착색 및 당도 저하 문제를 다룬 모식도 설명도 이루어졌습니다. 참가 농가들은 포도잎을 통과하며 감소하는 일조량이 샤인머스켓 품질에 미치는 영향을 체계적으로 이해하고 당도 상승을 위한 재배관리 노하우를 공유받았습니다. 특히 이날 교육의 중심에는 고령군 대가야 포도 작목반이 개발한 공동브랜드 기준이 있었습니다. ‘아임샤인’은 18브릭스 이상의 당도와 680에서 730g의 과중을 유지한 고급 선물용 포도 브랜드로, 이번 교육은 브랜드에 대한 명확한 이해와 재배 농가의 기준 준수를 목표로 진행되었습니다. 고령군 농업기술센터는 오는 6월경에는 알속기 등 재배 핵심 기술에 대한 현장 맞춤형 교육도 계획 중이라며 샤인머스켓 고품질 생산과 브랜드 경쟁력 강화를 위해 지속적인 교육과 기술 지원을 이어갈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고령군수는 지역 농가가 고품질 샤인머스켓 생산으로 농가 소득을 높이고 ‘아임샤인’ 브랜드가 국내외 시장에서 인정받을 수 있도록 행정적, 기술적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전했습니다.
경북도민방송 박주연 기자였습니다.